안녕하세요. 부래인 소속 송지은 대리라고 합니다. 아, 어머, 죄송해요. 제가 책을 조금 부동산 책에만 조금 관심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책이 거꾸로 든지도 몰랐네요. 아, 어떻게 알게 된 고객이냐면 제가 여기 앞에 집을 얻으려고 갔는데 사장님이 성격이 너무 좋으신 거예요. 근데 보시다시피 저도 성격이 좋은 편에 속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그러니까 궁합이 잘 맞았어요. 되게 막 깔깔거리면서 웃고 자기의 손님을 소개시켜주는 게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사장님이 저를 보시고 너무 막 예쁘고 막, 막 애교도 막 사장님이랑 말도 잘해주시고 하니까 바로 다음날에 손님을 데리고 와주셨어요. 방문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계약이 나온 사례입니다. 아, 어머님은 지금 뭐 용산에도 투자를 하고 계시고 이미 투자자셨어요. 오피스텔만 투자를 해보셨고 그, 그 부동산에도 원래 아파트 투자를 하러 가시는 길이셨는데 어, 연령대가 한 오십 대 중반 정도 되셨거든요. 근데 저희 상품을 듣더니 가격면에서 굉장히 메리트를 느끼셔가지고 계약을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. 일단은 조금 고객님의 그 성향이 조금 까다로우신 편이셨어요. 되게 막 질문도 굉장히 많으셨고, 근데 그걸 하나하나 다 풀어드렸어요. 처음에 오셔가지고 어느 정도 계약을 하셨다는 마음, 하시겠다는 마음은 있으셨지만 완벽한 마음은 없으셨거든요. 다음 날에 또 수첩에 적어 오시더라고요. 자기의 막 의문점 같은 거를. 근데 그거를 저희가 반박을 다 해드렸어요. 다 정리를 해서 다 풀어드리니까 아, 믿고 계약을 바로 하셨죠. 어찌됐든 간에 여기 와서는 그 고객님이 제 첫 계약이었어요. 근데 부동산을 통해서 나온 또 첫 계약이었기 때문에 사장님이랑도 너무 기분이 좋았고 또 만나서 치맥도 한잔하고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어머님이랑은 지금도 되게 잘 지내요. 뭐, 뭐 딸이랑 저, 저랑 되게 동갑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님이랑도 전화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, 부동산에도 어찌 됐던 간에 이렇게 사장님이랑 인간 대 인간으로서 좀 친해지다 보면은 또 이렇게 손님도 이렇게 데리고 와주시고 좋은 결과도 맺지 않았나 싶습니다.